도박으로 이억 삼천 날리고 정신병원에 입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박 중독으로 영병원 내병동에 입원 중입니다. 글을 쓰는 순간마다 그때 멈추었더라면 하는 후회와 함께 죄의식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도 마음속 한편에 도박을 하고 싶다는 욕망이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분들께 고백하는 기회를 통해 단도박에 가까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생 서른아홉 살이고 대학원 석사과정을 졸업했습니다. 성격은 내성적이고 직업은 없으며 가업인 농사를 돕거나 가끔 건설회사 현장직 일을 합니다. 다음으로 저의 입원 경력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어에서 이 개월간 조울증으로 입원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 재발하여 비병원에서 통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비병원에서 도박 중독으로 입원 중입니다. 도박을 하게 된 경위. 이천십팔 년 칠월 대학원 동기형과 동경여행에서 처음 파친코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오사카 여행을 가서 두 번째 파친코를 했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일, 삼, 오, 유월 네 번의 일본 여행에서 다시 파친코를 하게 되었습니다. 관광 중 잠깐 들리는 수준에서 갈수록 파친코를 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한국에서 파친코 생각이 간절해 처음으로 인터넷 카지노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게 되어 도박을 멈추게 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가능한 범위의 빚을 줄인 뒤 도박 사실을 고백하여 아버지께서 빚을 갚아주게 됩니다. 빚을 탕감받은 저는 며칠 뒤 다시 도박에 손을 댔고 이월 초 다시 빚을 지며 도박을 멈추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중순 다시금 어렵게 도박 사실을 고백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여 다시 아버지께서 빚을 갚아주시게 됩니다. 하지만 하루도 못 가 도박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 거액의 빚을 지며 삼월 초 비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도박으로 인한 심경 변화. 이천십팔 년 칠월 처음 파친코로 돈을 땄을 땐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당첨과 동시에 현란한 게임이 주는 황홀감에 빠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두 번째 일본 여행에서는 반대로 돈을 잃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화가 나긴 했지만 이건 일본에서만 할 수 있는 합법적인 게임이다, 따면 좋고 잃어도 재미있는 비싼 피씨방이다라며 합리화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본 여행이 잦아질수록 파친코는 필수 코스가 되었고 오픈 전부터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서면 오늘은 얼마를 딸까? 라는 기대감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삼만 엔을 한도로 게임을 해야지 생각했지만 다짐이 무색하게 번번이 삼만 엔이 넘는 금액으로 파친코를 했습니다. 돈을 더 넣어서 따면 이익이다. 조금이라도 따야 손실을 줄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한국에 돌아오고 파친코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는 긴박감과 희열, 그 감정들을 다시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파친코 대체제로 인터넷 카지노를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돈이 불어나 통장에 들어오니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이번엔 당첨될까? 마음을 졸이며 게임을 하면 어느새 동이 트는 아침이 될 만큼 시간이 쏜살같이 흘렀습니다. 이러한 인터넷 도박의 문제점을 느낀 것은 카드 빚을 지게 되면서입니다. 소액으로 베팅하면 이기던 카지노가 고액으로 베팅을 하면 지기 일쑤였습니다. 거기서 그만두면 되는데 항상 본전 생각과 이번부터는 승리가 이어질 것 같은 예감이 저를 도박에서부터 못 벗어나게 하였습니다. 빚이 불어나면서 매일매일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즐기기 위해 했던 도박이 이제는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도박을 하는 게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간간이 크게 당첨되는 행운과 힘들이지 않고 해결할 방법이라는 생각에 불안감을 안고 블랙잭과 홀덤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돌아오는 결제일을 맞추기 위해 마지노선으로 생각하던 물건들을 중고 거래했을 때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이 아쉬웠습니다. 판매금으로 당장 결제일을 해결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대출 한도를 줄였지만 다시 따서 얼마라도 손해를 줄이자는 마음에 또 게임을 했습니다. 빚을 갚아야 하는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 쉽고 편하고 재미있는 길로 자꾸만 빠져들었습니다. 미리 팔았으면 제값을 받았을 물건도 급매했기에 헐값에 넘겼습니다. 결제일이 다가오고 물건이 팔리지 않으면 불안감에 휩싸였고 헐값에 중고 거래했을 땐 안도감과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가을이 되고 수확을 하며 어느 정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 더 이상 도박할 자금이 없어 단도박을 했고 규칙적인 생활로 정신도 맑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수확이 끝나면 가정에 큰 돈이 들어오기에 빚을 고백해서 빌린 뒤 고금리 대출을 해결할 계획이었습니다. 풍년이 들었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불안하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남은 빚을 고백했습니다. 빌려달라고 말씀드렸지만 아버지께서 갚아주셔서 그간 가지고 있던 마음의 짐도 내려놓게 되어 기뻤습니다. 다시는 카지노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도박빚과는 별개로 카드 할부가 남아있었고 카드 빚을 쉽게 해결하고 싶은 생각에 다시 홀덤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박을 하자 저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동안 무미건조했던 일상에 단비가 내리듯 삶의 이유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이윽고 카드 빚도 모두 갚고 이제는 정말 도박을 그만둬야 할 때가 왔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힘들게 한 달을 일해야 벌 수 있는 큰 돈을 하루면 딸 수 있고 재미있기까지 한 도박을 도저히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트럭처럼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도 제대로 손에 잡히지 않았고 오로지 도박으로 돈을 따서 어디에 쓸까 하는 행복한 상상에 빠지며 살았습니다. 얼마간은 행복한 하루하루가 이어졌지만 거짓말처럼 하루에 모든 금액을 잃고 딴 금액을 만회하기 위해 대출을 받는 제가 있었습니다.
대출을 받은 기간 동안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빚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지만 보란듯이 돈을 땄고 거기서 멈춘 뒤 승리를 즐겼습니다. 친구들과 평소면 부담스러운 유흥을 너무나 쉽게 즐겼습니다. 돈이란 또 따면 그만이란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친구들과 유흥을 즐기고 귀가한 뒤 자기 전 딱 삼십만 원 충전해서 그날 쓴 돈을 만회하려고 했습니다. 순식간에 삼십만 원을 잃고 마음속에는 형언할 수 없는 답답함과 분노가 이어졌습니다. 빨리 복구하고자 베팅을 늘리기 위해 충전 금액 높이기를 반복했습니다. 삼십만 원만 잃어도 큰 손해가 아닌데 딴 돈을 모두 잃고서야 잠자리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억하심정에 잠에 들지 못하고 한 시간가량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서야 잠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빚을 냈다 갚기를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 감당하지 못할 빚을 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초 떨어지지 않는 입으로 가족들에게 다시 도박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때 마음은 너무나 비참하고 두려웠습니다. 갚아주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염치가 없었지만 달리 방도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니, 열심히 노동해서 갚아나가면 되는데 또 아버지가 해결해 주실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에게 도박 사실을 고백하고도 도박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카지노가 주는 희열과 쾌락에 빠져 일상생활은 너무 무미건조했습니다. 결국 몰래 어머니 예금 통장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범죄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홀덤을 못한다는 사실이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대출을 받은 뒤에는 조마조마한 마음에 가족들의 연락도 피했습니다. 하지만 도박을 할 때면 그런 마음도 있고 돈을 딸 때면 금방 갚을 것 같은 마음에 빠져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돈을 잃으면 더 이상 갈 곳이 없으므로 긴장과 초조함에 빠져 낙담했습니다. 돈을 땄지만 대출받은 사실을 들키기 전에 복구하자는 마음에 멈추지 못했습니다. 결국 모든 자금을 잃었을 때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대부업체나 지인에게 빌릴까도 생각했지만 자칫 도박 사실이 알려져 손가락질 받거나 법의 테두리 밖에 돈을 빌려 큰일이 날까? 두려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남들은 모르게 돈을 마련할 모든 수단을 찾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돈이 있으면 금방 딸 거야. 나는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든 경험도 있어. 도박만 하면 금방 해결될 거야. 도박만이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크게 노여워하시며 안 갚아주실 거라던 아버지께서 자식이 신용불량자가 될까 염려해 두 번째로 갚아주신 날 가족들 앞에서는 단도박을 다짐했지만 머릿속에는 온통 다시 도박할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분명 따고 있는데 큰 베팅으로 큰 돈을 딴 기억이 떠올라서 소액 베팅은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결국 베팅 금액이 커지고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순식간으로 빨라졌습니다. 며칠 만에 다시 거액의 빚을 지게 되었을 때 허탈함과 무력감 그리고 분노에 빠졌습니다.
특히 빚을 해결한 첫날 돈을 잃었을 때는 잠자리에서 너는 죽어야 해라며 귀신이 말하는 듯한 환청까지 시달렸습니다. 그렇게 불안과 초조함에 연속된 나날 속에서 살았습니다. 꿈에서도 도박을 했습니다. 꿈속에서는 홀덤을 하며 돈을 조금씩 땄습니다. 빚을 해결하는 희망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깨면 답답한 현실에 고통받았습니다. 잠을 통해 현실에서 도망쳤고 도박을 할 수 있을 때 깨어있으며 집중했습니다. 대출 승인을 기다리거나 현금화 신청 후 입금을 기다릴 때는 시간이 느리게 흘렀습니다. 이 시기 저는 아무런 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제대로 씻지도 않았고 청소와 빨래할 정신도 없었습니다. 배고픔에 지쳐 몸이 살려달라고 할 때가 되어서야 부실한 식사를 하고 그릇도 제때제때 치우지 않아 방안이 쓰레기장이 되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홀덤 생각뿐이었고 약해진 신체만큼 정신도 황폐해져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도박으로 인해 가족에게 미친 영향, 가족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이천십팔 년 파친코를 시작하고 이천이십사 년 온라인 카지노를 시작하기까지 가족들은 저의 도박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파친코의 경우 큰 돈으로 하지 않았고 횟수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도박은 시공간의 제약이 없어 큰 빚을 지며 문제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저의 도박 사실을 처음 알게 된 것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순입니다. 고금리의 대출이 부담스러워 도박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해결해 주셨고 큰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 고생해서 지은 한 해 농사인데 손에 만져보지 못하고 공중분해되어 상심이 크셨습니다. 담배가 느셨고 제대로 잠을 못 이루셨다고 합니다. 이때 어머니와 누나는 저의 도박 사실을 몰랐고 며칠 뒤에야 어머니께서 저의 도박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걱정과 함께 저를 많이 달래주셨습니다. 다시는 도박하면 안 된다. 항상 당부하셨습니다. 빚을 갚아주신 뒤 한동안은 정상적인 생활을 했지만 다시금 도박에 빠졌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두 번째로 가족들에게 도박 사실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홀덤에 빠져있는 기간은 우울해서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 가족들에게 걱정을 끼쳤습니다. 실제로 도박을 하느라 건강을 등한시해서 하루가 다르게 수척해졌습니다. 두 번째 도박 사실을 고백했을 때 어머니는 눈물을 보이셨고 아버지는 분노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아버지께 해결해달라고 애원하셨고 누나에게도 저의 도박 사실이 알려져 가족 모임이 소집되었습니다. 누나는 처음에는 절대 갚아주면 안 된다고 하였고 아버지께서는 갚아주는 게 아니었다며 과거 조울증을 겪었던 시절부터 집안에 경제적으로 해를 끼친 사건들을 말씀하시며 그때 해결해주지 말아야 했다고 한탄하셨습니다.
누나는 따로 저를 불러내어 신용불량자가 되어도 다시 회생해서 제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며 저에게 희망을 주려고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얼마나 사정하셨을지 상상이 안 되지만 나중에는 누나도 갚아줘야 한다고 아버지를 설득해서 결국 또 빚을 해결하게 됩니다. 일을 하시느라 저를 못 챙기신 아버지는 제가 다시 도박에 빠질까 노심초사하셨습니다. 어머니께 저를 잘 챙기라 말씀하셨고 어머니께서 아파트로 오는 날들이 잦아졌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눈을 속이며 저는 도박을 계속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 다시 어머니 예금을 담보로 대출받은 사실이 발각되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족회의 결과 입원 결정을 하였고 무뚝뚝하던 아버지가 그렇게 화를 내신 것을 처음 보았습니다. 이제는 신용불량자가 되어도 모른다. 내놓은 자식 취급하셨고 누나도 절대 갚아주지 말라고 할 거라 했습니다. 그렇게 누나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아버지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어머니께서는 저를 감싸주기에 바빴습니다. 마지막으로 갚아주자며 눈물을 흘리셨고 아버지는 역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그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이 사 도박으로 인한 빚과 일에 대한 경제적 손실. 지난 여덟 개월간 저는 도박으로 약 이억 삼천만 원의 손실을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카드론 이천사백만 원, 자동차 담보대출 천이백만 원, 현금 서비스 천사백만 원, 중고품 거래 이천만 원, 건설 현장 수입 삼백만 원, 과수원 수입 육백만 원, 도박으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한 두 개월 수입 사백만 원, 총 팔천삼백만 원, 이천이십오 년 아버지께서 주신 칠천만 원, 마이너스 통장 육백만 원, 자동차 담보대출 천육백만 원, 카드깡 이천육백오십만 원, 어머니 예금담보대출 천사백만 원, 핸드폰 소액결제 이백육십만 원, 핸드폰 정보이용료 사백만 원, 그리고 도박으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한 두 개월 수입 사백만 원, 총 일만 사천삼백십만 원, 그리고 총손실 금액 이만 이천육백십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의 빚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 지금 이 순간도 일을 하지 못해 발생하는 수입, 대출 이자, 입원비까지 빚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박을 끊고자 했던 경험과 성공한 기간. 이제는 도박을 끊고자 했던 경험과 성공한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순까지 약 네 개월 동안 단도박을 하였습니다. 농번기라 과수원 일이 바빴고 가족과 친구에겐 비밀로 숨긴 채 중고 거래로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아버지께 도박 사실을 고백한 뒤 남은 빚이 사라지자 다시 홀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단도박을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지키지 않았습니다. 단도박을 하려는 이유. 다음으로 제가 단도박을 하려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입원 후 저는 제 과거를 직시하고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난날 돈을 땄을 때의 쾌락에 빠져 행복했지만 결국 모든 돈을 잃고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분노와 좌절감으로 무기력에 빠졌습니다. 다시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지 않고 지속적인 치료로 사회에 복귀함으로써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둘째로 주변인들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부모님께는 자랑스러운 아들, 누나에게는 걱정을 끼치지 않는 동생, 친구들에게는 부끄럽지 않은 인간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도박을 한다면 위와 같은 사람이 될 수 없고 폐인이 된다는 것을 두 번이나 큰 돈을 잃고 세 번째 중독에 빠지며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계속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하는 비참한 인생의 마침표를 찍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새 삶을 살고 싶어서 단도박을 하려고 합니다. 퇴원 후 계획. 다음으로 퇴원 후 단도박을 위해 하고 있는 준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평온함을 청하는 기도, 저녁 하나의 원칙을 묵상하겠습니다. 도박 사이트 탈퇴 및 연계된 계좌를 해지하겠습니다. 모든 신용카드를 없애고 현금과 체크카드만 사용하며 통장과 신분증을 누나에게 맡겨 지속적인 관리를 받겠습니다. 여신거래 안전 차단을 신청하여 신규 대출을 받는데 제약을 받게 하겠습니다. 제 명의의 핸드폰을 없애고 누나 명의의 공부폰을 사용하겠습니다. 제 명의 자동차를 가족 명의로 변경하여 대출할 수 없게 하겠습니다. 조력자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겠습니다. 가장 큰 조력자 오 원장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누나와 상의하겠습니다. 단도박 모임에 참여하겠습니다. 프라모델 제작 및 영화 감상, 독서 등 건전한 취미 활동을 하겠습니다. 매일 스쿼트 백 개를 하여 건강한 신체를 만들겠습니다. 가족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고 미래 계획에 대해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츰차츰 빚을 갚아 나가겠습니다. 유튜브 단도박 콘텐츠 도박치료 갤러리를 통해 주기적으로 경각심을 유지하겠습니다. 도박이 생각나면 무작정 걷기를 실천하며 생각을 정리하겠습니다. 결론. 입원 전부터 현재까지 저의 솔직한 심경을 말씀드렸습니다. 입원 결정을 결정한 당시 저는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폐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도박이 주는 쾌락에 빠져 무엇도 집중하거나 인내하지 못했고 기본적인 생활할 수 없었습니다. 당장 감당할 수 없는 현실에서 도망치듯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초반에는 핸드폰이 없는 생활이 너무 답답하고 몸에 밴 나쁜 생활 습관으로 잠만 잤습니다.
잠을 자면 꿈에서도 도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입원을 통해 치료받는다면 다시 정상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희망을 품습니다. 지금은 희망이 현실이 되는 것 같아 안도감을 느낍니다. 아직 홀덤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마음 한쪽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 단계 치료를 마치면 단도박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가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도박하는 꿈을 꾸지 않습니다. 연인과의 건전한 사랑이나 남아있는 빚을 모두 갚는 등의 꿈을 꿉니다. 하지만 꿈에서 깨면 이내 현실을 자각하고 슬퍼집니다. 달콤한 꿈은 현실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박하는 꿈에서 단도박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꿈을 꾸듯이 저의 태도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느낍니다. 아직 얼마 동안 더 입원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도박 중독의 완치는 없고 지속적인 관리만이 해법이라 생각됩니다. 언젠가 재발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습니다. 최대한 오래 단도박을 하고 만약 다시 도박을 했을 경우 십이 단계를 떠올리며 사태가 악화하기 전 치료받을 것을 다짐합니다. 이제 기나긴 마라톤의 출발점에 섰습니다. 조력자들의 도움을 받아 기나긴 레이스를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저의 사례를 통해 절대 도박을 접하는 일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어제부로 원하고 오늘부터 한도 일 일차에 들어갑니다. 나의 도박 이야기는 입원 중 작성한 발표문입니다. 부디 저와 같은 사례가 없기를 바라며 앞으로 단도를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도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주시고 어쩔 수 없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이것을 구분하는 지혜도 주소서.